안녕하세요 여러분, 곰젤리입니다. 오늘은 보시다시피 이 사각기둥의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여러분, 이게 정사각형이잖아요. 자, 그러면 사 곱하기 사는 십육이죠. 아니, 보시다시피 사 곱하기 사는 십육이죠. 그 다음에 높이를 곱해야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이 사각기둥의 부피는 육십사입니다. 음, 자, 이렇게 사의 삼 제곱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 밑에도 같은 거예요. 자, 삼 곱하기 삼은 구죠. 곱하기 삼은 이십칠. 자, 그래서 이거의 부피는 이십칠입니다. 자, 밑에 것도 이거는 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십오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요. 이 밑넓이가 이십오고 높이가 삼이니까 이십오 곱하기 삼은 칠십오. 그래서 이거의 부피는 칠십오입니다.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